여기는 제 방이고요. 책상 위에 이렇게 헬멧 3개를 제가 가지런히 놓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카스크 프로톤 헬멧하고 카모 피엔자 헬멧, 그리고 맥백 쿨헤드 헬멧인데 이렇게 3개를 나란히 놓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간단히 설명을 하나씩 드리자면은 이거는 제가 자전거 입문하면서 구매를 했거든요. 가격은 되게 저렴하게 샀던 것 같아요. 한 35,000원인가? 구매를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이거는 카모 피엔자 헬멧인데 제가 헬멧을 구입할 때 가장 크게 요인을 갖고 가는 거가 제 일단 머리에 맞아야겠고, 두 번째로 그 핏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근데 좀 이따 나올 그 프로톤하고 이 카모 피엔자 헬멧이 머리에 딱 앉혀 눌려지는 그 핏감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게 좀 감싸준다고 할까? 보시면 이제 디자인도 꽤 멋있게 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잘 사용하는 모델이고, 그리고 카스크 프로톤 헬멧인데, 이 헬멧을 제가 가장 제일 많이 써요. 개인적으로 가장 아끼는 헬멧이고, 좀 전에 나온 그 카모 피엔자 헬멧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라이딩 갈 때 좀 사용을 좀 주로 하는 편이고, 그 프로톤은 그냥 중장거리 그냥 아무 때나 제가 편하게 좀 가장 많이 쓰는 모델이에요. 참고로 제가 예전에 군모를 58호를 약간 여유 있게 썼었는데, 프로톤을 미디움을 쓰니까 너무 꽉 맞고 라지는 좀 너무 크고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딱 맞는 거보다는 그래도 약간 여유 있게 해서 좀 작게 좀 조여가지고 사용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거 라지 사이즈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비교가 될 카스크 프로톤 요 가품은 제가 비교하려고 일부러 그 알리에서 샀어요. 그때 가격을 3만 원 조금 더 했었던 것 같아요. 한 32,000원? 예. 그 정도로 구입을 했었던 것 같아요. 구별이 쉽지는 않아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좀 다르긴 한데 조금 이따 다시 보기로 하고, 무게를 한번 재보면은 일단 맥백 쿨헤드 이거는 한 250g 정도 나오네요. 그 다음에 카모 피엔자 헬멧은 259, 예, 260 조금 안 되네요. 그 다음에 카스크 프로톤, 이게 공식 제원이 이거 라지 사이즈가 260g인가 그럴 거예요. 실측이 264.2 나오네요. 한 4g 정도 약간 오버가 됐고, 그 다음에 카스크 가품, 얘는 아마 좀 무겁게 나올 텐데, 거의 290g 정도 나오네요. 이거를 작년 봄쯤에 사서 지금 겨울이니까 1년은 조금 안 됐는데 거의 한 4계절은 제가 다 사용을 했거든요. 가품하고 비교하기 전에 이게 연도별로 또 특징이 좀 있더라고요. 그걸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은 이 카스크라고 써있는 부분이 이 16년형부터 스티커가 아닌 데칼로 아예 프린팅돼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전 거는 스티커라서 아예 띄어져 가지고 다시 제작해서 붙이고 그러는 경우도 있었어요. 여기 앞에 프로톤이라고 써있는 이것도 마찬가지고 밑에 여기 카스크 조그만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여기 턱끈에 보면은 이탈리 메이드라고 써있는데 이게 또 연도에 따라서 또 바뀌었어요. 19년 거 제조 물품부터 Made in Italy에서 Italy made로 이렇게 로고가 좀 바뀌었다고 해요. 오늘 비교 대상이 될 가품. <laughs> 가품인데 이런 택도 다 들어있어요. 택으로 정품 기준을 잡을 수는 없어요. 필요 없기 때문에 버리고. 제가 지금부터 비교를 잘 한번 해볼게요. 왼쪽에 진품, 오른쪽에는 제가 가품을 놓을 거예요. 본인이 카스크 헬멧을 가지고 있다, 혹은 중고로 구매를 했다, 근데 이거 조금 아리송하다 싶으면은 본인 것과 한번 비교를 잘 한번 해보세요. 우선 첫 번째, 헬멧 내부에 들어있는 저 스티로폼을 자세히 보면은 정품하고 가품하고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정품은 좀 빽빽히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가품은 약간 뭔가 좀 듬성듬성한 그런 좀 느낌이죠. 색깔도 다르고요. 그 다음에 헬멧 측면에 있는 저 이어주는 저 플라스틱 부분이 정품과 다르게 생겼죠. 헬멧 뒷면에 보면은 저 반사 스티커 같은 모양이 정품은 마름모꼴인데 가품은 그냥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머리를 이제 지탱을 해주는 저 말랑말랑한 스폰지의 모양을 보면은 다른데, 비교하니까 이렇게 다른 거지 하나만 보면은 좀 구분하기가 이건 좀 어려워요. 가품 턱끈은 저거 디플렉스 로고가 없는데 요즘엔 또 로고가 새겨져서 나오는 게 또 있더라고요. 뒤에 조절해 준 거, 정품은 이렇게 딱딱딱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소리도 이렇게 나오고 그러는데 가품은 보세요. 걸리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다이얼 쪽에 있는 스티커를 비교를 해보면은 정품은 약간 반사되는 느낌 같은 건데 가품은 그냥 스티커죠. 이거는 보시면은 가품이 오히려 스폰지 저희 뒤에 받쳐주는 부분이 하나가 더 있어요. 18년도부터 생산된 모델부터는 저 부분이 없이 출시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턱끈 안쪽에 플라스틱 이어진 부분을 보면은 또 차이가 있죠. 구멍이 뚫려 있고 막혀 있고.
19년도에 제조된 제품부터 Made in Italy에서 Italy made로 바뀐 거고요. 확실한 확인 방법 중에 하나가 KC 인증마크 스티커가 붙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저는 정품을 샀음에도 불구하고 안 붙어 있었어요. 제가 구입한 데에다가 문의를 했죠. 근데 거기서 다시 총판에 연락을 하셔서 이제 주고받고 하셔서 저한테 최종적으로 온 거가, 물건을 급하게 들여오는 과정 때문에 스티커를 붙이는 작업이 누락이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스티커를 따로 보내주신다고 하고 그랬는데, 이거 그렇게 받아가지고 제가 따로 붙이는 거가 이게 의미가 좀 있나 싶기도 하고 해서 일단 저는 안 붙여놓고 제 머리만 일단 잘 보호되면 되니까 일단 그냥 사용을 하고 있어요. 두 개를 이렇게 같이 비교를 해보면은 얼핏 보면은 정말 똑같아요. 너무 이게 프로톤이 그리고 마감이 좀 정품이 안 좋기로도 유명한 헬멧이기 때문에 이 가품하고 비교해도 이게 티가 솔직히 잘 안 나요. 자세히 보지 않는 이상은. 가품이 계속 업그레이드 돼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어느 한 부분만 보고 바로 단정 짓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충격이 가해졌으면은 그 헬멧의 생명은 끝났다고 봐야 하고요. 그리고 정상적으로 아무런 충격 없이 사용을 했다고 하더라도 권장 사용 기간은 보통 한 3년 정도로 보거든요. 그런데 비싼 거는 수십만 원짜리 헬멧도 있는데 그 3년 사용하고 교체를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조금 아까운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이기는 하죠. 그렇고요. 교통사고 환자 중에 17%가 자전거 사고로 인한 환자라고 해요. 그 중에 가장 많이 다치는 부위가 46%를 차지하는 머리라고 합니다. 헬멧만 써도 아주 크리티컬한 사고는 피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많이 늘어날 거니까요. 헬멧 꼭 착용하시고 즐거운 그리고 안전한 라이딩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